그녀가 이 집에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녀는 떠나기로 선택했으니 다시는 돌아오지 마세요. 십오 년 전 리엔은 부유한 연인과 함께 화려한 꿈을 쫓기 위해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그녀는 가족의 마지막 재산마저 가져갔고 절망에 빠진 남편, 어리둥절한 어린아이, 그리고 고통에 마비된 노모를 남겨두었습니다. 이제 타이노아 마을의 평화로운 아침에 리엔의 이름이 다시 언급되면서 남겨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같은 기억을 불러일으킵니다. 작은 수급주택에서 타인 씨는 낡은 찻상 옆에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머리가 희끗희끗한 호아 씨는 피곤한 눈을 집 앞 들판으로 향하며 슬픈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요. 지금 그녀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우리를 잊었는지도 모르죠. 그 말은 가벼웠지만 여전히 타인 씨의 마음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밖에서는 처마를 스치는 바람 소리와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작은 집안에는 침묵이 가득했고 누구도 꺼내고 싶지 않지만 잊을 수 없는 오래된 상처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을 눌러 이와 같은 의미 있고 인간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받아보세요. 타인 씨는 어머니의 말에 멍해졌습니다. 거친 손이 어느새 식어버린 찻잔을 살짝 쥐었습니다. 십오 년이 지났지만 그날의 기억은 마치 어제 일처럼 그의 마음속에 여전히 생생합니다. 리엔이 떠나던 날 하늘은 큰 비를 쏟아냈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그가 빚을 갚기 위해 모아둔 돈까지 가져갔고 뒤돌아보는 것조차 싫어했습니다. 그때 타오는 겨우 세 살이었고 그는 처마 옆에 멍하니 앉아 한때 베개를 같이 베고 자던 아내가 그렇게 무자비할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 후의 날들은 악몽의 연속이었습니다. 타인 씨는 잃어버린 것을 보상하기 위해 아침부터 밤까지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는 홍푹 협동조합에서 일했고 시장에서 짐을 날랐고 누가 무엇을 고용하든 상관없이 일했습니다. 한때 펜을 잡던 손은 이제 벽돌과 모르타르만 알게 되었습니다. 돌아올 때마다 타오의 순진한 눈을 볼 때마다 그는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그 강인함 뒤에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리엔은 재산뿐만 아니라 부부의 정에 대한 그의 믿음까지 빼앗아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이 어디에서 잘못되었는지 자문했었습니다. 아니면 충분히 부유하지 않기 때문일까요? 하지만 그는 잘못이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배신하기로 선택한 한 여자의 끝없는 탐욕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호아 씨의 목소리가 그를 현실로 불러들였습니다. 타인, 아직도 화가 나니? 타인 씨는 가볍게 대답했습니다. 화나죠. 하지만 화를 내서 뭐해요, 어머니? 그녀는 자신의 길을 선택했어요. 단지 그녀가 당신과 어머니를 결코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에요. 그는 멀리 떨어진 들판을 바라보았고 그곳에는 황금빛 햇살이 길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그 기억은 이제 상처가 되었고 더 이상 아프지는 않지만 여전히 그에게 결코 고칠 수 없는 실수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날 오후 해가 마을 초입의 대나무 숲 뒤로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었습니다. 타이노아 마을의 평화로운 분위기는 마을 입구에 한 여인의 모습이 나타나면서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십오 년 동안 소식이 없던 리엔이 돌아온 것입니다. 리엔은 수수한 크림색 드레스를 입고 있었지만 낡은 하이힐과 낡은 핸드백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가볍게 화장을 했지만 여전히 초췌하고 피곤한 기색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느린 발걸음은 한때 가족이라고 불렀던 작은 집을 향했습니다. 타인 씨의 집 앞에 이르렀을 때 리엔은 망설였습니다. 그녀의 손은 가볍게 떨렸지만 이내 문을 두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오후의 고요함 속에서 노크 소리가 울려 퍼졌고 마당에서 나무에 물을 주던 호아 씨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녀의 늙은 눈은 잠시 놀랐다가 이내 차가운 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누구세요? 호아 씨가 물었지만 가까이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리엔은 고개를 숙이고 작게 대답했습니다. 저 어머니, 저예요. 리엔이에요. 그 말은 찬바람처럼 집안을 휩쓸었고 호아 씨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타인 씨는 이때 집안에 앉아 있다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리엔을 본 그의 눈은 살짝 가늘어졌지만 얼굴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긴 무슨 일로 왔어요? 그의 목소리는 이른 아침 서리처럼 차가웠고 아무런 감정도 없었습니다. 리엔은 고개를 숙이고 감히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했습니다. 저 집이 보고 싶어서 왔어요. 분위기는 숨이 막힐 듯 팽팽해졌습니다. 호아 씨는 물뿌리개를 내려놓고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 집이요? 여기가 누구 집인지 아직도 기억해요? 리엔은 입술을 깨물었고 눈은 붉게 물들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저, 저는 이제 갈 곳이 없어요. 그 애원은 호아 씨를 화나게 했습니다. 갈 곳이 없으니까 이 집이 생각났나요? 당신이 떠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요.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야 돌아온 거예요. 호아 씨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고 근처 이웃들도 호기심에 문틈으로 엿보았습니다. 타인 씨는 손을 들어 호아 씨에게 진정하라고 신호했습니다. 어머니, 들여보내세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들어보죠. 호아 씨는 타인 씨를 돌아보았고 그녀의 눈에는 불만과 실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녀는 조용히 한쪽으로 물러서서 리엔을 들여보냈습니다. 리엔은 고개를 들었지만 여전히 눈을 내리깔고 무거운 마음으로 문턱을 조용히 넘었습니다. 나무 문이 뒤에서 닫히고 그들은 바깥 사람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그 작은 집 안에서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오래된 이야기와 결코 해결되지 않은 고통이 이제 다시 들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집안의 공간은 잘라낼 수 있을 정도로 무거웠습니다. 리엔은 고개를 숙이고 앉아 타인 씨와 호아 씨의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여기서 아무것도 요구할 권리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돌아오지 않으면 정말 의지할 곳이 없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매일이 저에게는 고문 같았어요. 리엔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흥씨, 그 사람이 저를 속였어요. 모든 것을 버리고 그를 따라갔을 때 저는 행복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결코 존재하지 않았어요. 호아 씨는 씁쓸하게 웃었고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돌아와서 우리가 뭘 해주기를 바라는 거죠? 당신을 위로하라고요? 아니면 당신의 결과를 짊어지라고요? 리엔은 목이 메어 뺨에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어머니, 용서를 바라는 건 아니에요. 그저 여기 머물고 싶을 뿐이에요. 그저 작은 구석이라도 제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침묵을 지키던 타인 씨가 갑자기 고개를 들어 리엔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여기가 당신이 다시 시작할 곳이라고 생각해요. 당신은 모든 것을 가졌었고 기회도 있었지만 당신 스스로 그것들을 내던졌어요. 이제 돌아와서 모든 것이 그렇게 쉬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 말에 리엔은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고 타인 씨의 타오르는 듯한 눈빛을 감히 마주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목소리는 메었지만 여전히 계속하려고 애썼습니다. 제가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어머니, 오빠, 제발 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세요. 제 잘못을 갚기 위해 무엇이든 할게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호아 씨는 손으로 탁자를 세게 내리쳤습니다. 잘못을 갚아요? 어떻게 갚겠다는 거죠? 당신이 떠나던 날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요. 타인은 밤낮으로 일해야 했고 빚은 산더미처럼 쌓였고 저는 제 손녀가 밤낮으로 우는 것을 보면서도 어쩔 줄 몰랐어요. 리에는 고개를 들었고 그녀의 눈은 고통으로 가득했습니다. 제가 잘못했다는 걸 알아요. 변명할 여지가 없어요. 하지만 어머니, 제발, 제발요. 뭘 빌고 있는 거죠? 십오 년이 지나서야 이 집이 생각났고 당신이 버렸던 늙은 어머니가 생각났어요. 만약 그 사람에게 버림받지 않았다면 여기에 돌아왔을까요? 호아 씨의 말은 칼처럼 날카로웠지만 반박할 수 없는 진실이기도 했습니다. 리에는 침묵했습니다. 맞아요. 그녀는 반박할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타인 씨는 일어나서 탁자에서 멀어졌습니다. 그만해요, 어머니. 그녀가 다 말하게 하세요. 저도 그녀가 무슨 말을 더 할지 듣고 싶어요. 리에는 손을 꽉 쥐고 침착함을 되찾으려고 애썼습니다. 저는 변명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어머니와 오빠가 믿어주시기만을 바랄 뿐이에요. 비록 늦었지만 저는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여기 머물기 위해 무엇이든 해야 한다면 저는 무엇이든 할 거예요. 호아 씨는 고개를 돌렸고 분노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당신은 이 집에 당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우리는 당신 없이 십오 년 동안 살았고 여전히 잘 지내고 있어요. 저는 당신이 돌아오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당신은 떠나기로 선택했으니 다시는 돌아오지 마세요. 그 말은 찬물을 끼얹은 듯 했습니다. 리에는 울음을 터뜨리며 무릎을 꿇고 간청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오빠, 저는 사람들을 방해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제가 일할 수 있는 곳, 제가 바로잡을 수 있는 곳이 필요해요. 저는 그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타인 씨는 리엔을 바라보았고 그의 눈은 여전히 차분했지만 깊은 곳에서 무언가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예전 리엔이 쾌활하고 순진했던 시절, 그와 함께 소박한 가정을 꿈꾸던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그녀가 흥씨를 따라간 날부터 바뀌었습니다. 숨이 막힐 듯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리엔의 애원은 허공 속으로 흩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호아 씨는 조용히 마당으로 나가 더 이상 그녀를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타인 씨는 돌아서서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바로잡고 싶다고 말하지만 어떤 것들은 이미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리엔? 영원히요. 그걸 알고 있나요? 리엔은 고개를 숙였고 눈물이 조용히 흘러내렸습니다. 호아 씨는 창틀에 기대어서 있었고 그녀의 눈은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은 현재를 향한 것이 아니라 수년 전에 기억 속을 헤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너는 기억하니, 리엔? 네가 이 집을 떠나던 날 하늘은 폭우를 쏟아냈지. 타오는 내 품에서 울었고 엄마를 불렀지만 너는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았어. 호아 씨는 돌아서서 리엔을 똑바로 바라보았고 그녀의 눈은 날카로웠습니다. 그때 나는 그저 네가 잠시 어리